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이번 새벽에 새벽 예배는 어떤 그 하나의 툴, 어제는 왜 신앙인가 라는 제목이었고요. 오늘은 왜 진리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이번 새벽 예배 설교를 준비하다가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사복음서, 즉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서 진리라는 단어가 요한복음에만 열일곱 번 나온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공관복음, 즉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진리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진리의 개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진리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진리를 강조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다른 복음서에서는 진리라는 단어, 단어나 개념이 없습니다. 요한복음에만 이것이 있는 것이, 아, 다른 공관복음은 좀 역사적인 기록, 그러니까 사건의 기록 중심이고, 요한, 사도 요한이 쓴 이 요한복음은 약간 신학적인 그러한 개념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쓸 때만 해도 어, 예수님에 대한 신학적인 관점이 상당히 발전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왜 진리인가 라는 제목으로 진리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진리가 존재하는 동시에 그에 반하는 비진리도 존재합니다. 어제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신앙이 있고 없고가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문제는 신앙을 갖는 것부터 그 해결책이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 자체가 있는데 인간의 능력이나 어떠한 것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 누군가에게 신앙이 있다라고 가정할 때 그 다음 문제는 그 신앙이 진짜냐 아니냐, 즉 진짜냐 가짜냐 하는 그러한 것이 문제입니다. 진짜를 믿을 수도 있고요, 가짜를 믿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살 때 그 물건이 진짜라고 믿고 그 값을 지불합니다. 그래서 명품 같은 경우에는 진품과 가품의, 이 명품에 있어서 진짜와 가짜의 가격 차이가 몇 배에서 몇십 배에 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알고 비싼 값을 주고 샀는데 가짜라고 하면은 어떻겠습니까? 뭐 물건이야. 진짜를 사건 가짜를 사건 인간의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문제와 삶의 가치에 있어서는 뭐 큰 영향이 없을 겁니다. 왜? 그것이 그렇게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속아서 못 살다고 해서 속이 그냥 상할 정도지, 그거 갖고서 뭐 내가 속아서 샀네 하고서 뭐 목숨 뭐 끈을 그런 정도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신앙은 진짜와 가짜의 차이가 하늘과 땅의 차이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가짜 신앙을 믿고 따르다가 죽으면 엄청난 손해를 넘어서 뭐 이 기회조차 없는 거예요. 예, 생명조차 잃게 되는 그러한 일이기 때문에 신앙을, 가짜 신앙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심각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진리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과 가르치시는 것을 유대인들이 이해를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또는 자기들이 알던 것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여태까지 들어온 수많은 것들, 자기들이 알고 있는 그 모든 지식들에 반해서 예수님이 와서 툭 던지시는 말씀들, 그리고 행하시는 기적들, 이 모든 것을 보면은 자기들이 여태까지 알고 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그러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몇몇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거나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고 주님을 따랐다기보다는 주님을 잘 관찰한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 이분이 메시아이실 것이다 라는 생각과 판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그들이 너희가 진리를 찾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런데 그 말을 유, 듣는 이 유대인들은요, 진리라는 말보다는 자유하게 된다라는 말에 더 관심을 갖습니다. 왜? 자기들이 종이 된 적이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어, 우리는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우리는 항상 자유로웠는데, 예수님께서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너희는 종이었다. 예수님은 그들이 먼저는 죄의 종이었다라고 지적하십니다.
따라서 죄의 종이었던 사람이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약이 있어요. 생긴 것이 똑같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둘 중에 하나는 가짜 약이고 하나는 진짜 약입니다. 가짜 약은 수백 알, 수천 알을 먹어도 아무 변화나 효능이 없습니다. 하지만 진짜 약은 한 알만 먹어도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진짜와 가짜의 차이가 그만큼 달라요. 인간이 아무리 죄를 없애려고 수많은 노력을 해도 그것은 가짜 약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죄는 없어지지 않고 더 쌓이게 된다라는 것. 반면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것이 진짜 약이다라는 것. 그냥 믿기만 하면 진짜 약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다른 관점에서 율법의 종이었습니다. 그들이 지켜야 할 율법 다 알 수도 없고 다 지킬 수도 없는 겁니다. 예, 그, 그 율법 아래에서 종이 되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늘 조심해야 하고 따져봐야 하고, 그러면서도 혹시나 잘못했는가 노심초사해가면서 했던 그러한 삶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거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뭐를 했니 안 했니, 뭐 이렇게 했니, 조심해야 되고 저기 해야 되고, 이러한 것에 얽매여 가지고서 신앙생활이 걱정되고 근심되고 두렵고 뭔가 편하지가 않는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여러분 자유가 없는 거예요. 뭔가에 종속되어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도 그랬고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진리라고 생각을 하고 믿고 살았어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자기들만의 세상에서 살면서 나는 선택받은 민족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만 구원할 하신다, 우리는 종이 된 적이 없다. 그래서 자기들은 천국 갈, 당연히 천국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야, 뭔 소리 하냐, 우기는 소리 하지 마라, 니네 그렇게 해서 천국 못 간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잘못 알고 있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진리라고 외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우리가 잘 알듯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진리, 즉 진짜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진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도 그랬고 지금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진리라고 믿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율법이라는 기준, 이 기준에 맞추면 우리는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그 기준이 있었어요. 짝퉁, 가짜 기준. 지금의 사람들은 과학이나 의학, 뭔가 우리 스스로의 능력, 뭔가 우리가 이만큼 이루고 있다라는 것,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가리켜서 혼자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기가 주장하는 그러한 사람처럼 취급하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 섰을 때도 자신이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진리가 무엇이냐? 진리가 뭔데? 라고 물어보기는 했어요. 그렇지만 그는 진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뭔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에 있어서의 관심사는 군중의 반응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자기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보이는 것은 군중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진리를 찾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이유는 진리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게 밥 먹여주냐? 한마디로 그런 생각이에요. 사는데 급급해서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진리라고 하는 뭐 이 뭐 고차원적인 뭐 머리 아픈 어, 이러한 주제는 어, 별로 어, 나와는 상관이 없는, 아니 내가 별로 신경 쓰고 싶지 않은 그러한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와 짝퉁은 비슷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크기도 모양도 그리고 심지어 재질도 비슷합니다.
어떤 짝퉁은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구별해낼 수가 없, 없는 것도 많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뭐, 뭐 찾아내지도 못해요. 찾을 관심도 없고. 세상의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이 진리였습니다. 율법이 그럴듯했습니다. 그래서 율법만 지키면 천국에 간다라고 확실히 믿었어요. 지금 사람들은 뭔가 발전한 기술과 과학 그리고 인문학, 어, 이러한 것, 자신들이 진리를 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술과 과학 또는 의학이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인 삶과 죽음, 그리고 죽음 후의 세상에 대해서 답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 그것은 늘 똑같습니다. 그들이 알아야지 답을 주죠. 모르는데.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지 답을 주죠. 안 되는데. 예수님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문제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의 길을 제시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진리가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께 서로 분쟁이 일어났어요. 그 분쟁이 일어난 걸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꾸짖어요. 누구는 자기가 바울파다, 누구는 자기가 아볼로파다, 누구는 자기가 게바, 즉 베드로파다, 누구는 그리스도파다. 교회 안에서 어, 자기들 좋은 대로 나는 바울이 더 좋아, 나는 아볼로가 더 좋아, 나는 게바가 더 좋아. 그래서 서로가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서로 이제 거기 알력이 있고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화를 냅니다. 도대체 바울파는 뭐고 아볼로파는 뭐냐? 만약 교회 안에 바울파가 있고 아볼로파가 있으면 그것은 비슷한 것 같은데 짝퉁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바울은 예수님 앞에 가서요, 얼굴 들지 못할 처지가 될 거예요. 바울이 혼내면서 하는 말이 뭐냐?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도대체 누가 십자가를 지셨느냐라는 거예요. 누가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바울이냐? 아볼로냐? 아니지 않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늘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분밖에 나를 구원하실 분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만이 구원이고 예수만이 진리입니다.
예수가 진리라는 명제하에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예수로 인해 풀리고 해결된다는 사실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그 상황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수많은 병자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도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광야에서 굶주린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먹이셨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으로 배가 뒤집혀 죽을 지경이, 죽을 지경에 처했던 제자들까지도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모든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이 진리다라는 것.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이 성도님들의 인생의 진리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클 때는요, 안티프라민이라는 연구가 있었어요. 기억나세요? 조그만 녹색통에 간호사 얼굴 다 그려져 있는, 예? 유한양행에서 나온 소염 진통제입니다. 상처가 나도 안티프라민 바르고, 근육통이 있어도 안티프라민 바르고, 건조해서 피부가 일어나도 안티프라민 발랐습니다. 뭐 먹는 것을 제외하고는 그냥 온몸에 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안티프라민만 바르면 다 났어요. 네. 만병통치약처럼. 그때는 그것만 가지고도 가정비상약으로 충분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한테 그렇게 하라고 하면은 아마 이해 못할 겁니다. 참 이상하죠. 우리 때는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컸는데, 우리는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살았는데 지금은 왜 안 되는 것인지. 왜? 세상이 더 잘나서. 같은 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진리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가 예수로 풀리고 해결되고 완성된다는 사실을 알고 살면 좋겠습니다. 그거면 됐습니다. 네. 예수님이면 돼요. 요즘 진리라는 용어를 아주 가볍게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라면이 진리다, 뭐 삼겹살이 진리다, 뭐 여행이 진리다. 진짜 진리는 그렇게 인간의 취향을 맞추는 것 정도가 아닙니다. 생사가 오가는 문제다라는 그러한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성도님들의 인생에 예수가 진리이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이면 인생 사는데 필요한 것 다 갖췄다, 예수님이면 됐다 라고 하는 그 마음, 그 믿음, 그것만 있으면 우리의 인생에서 충분하다라는 것. 그런 마음과 믿음으로 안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걱정하지 마시고 근심하지 마시고 어떻게 될까 어떻게 살까 그것에 염려하면서, 아니 예수님만 있으면 돼요. 주님, 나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하는 믿음, 그러한 신앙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인생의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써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자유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무엇에 얽매여 있습니까? 무엇에 종이 되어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억누르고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까? 주님이 계시면 되는데, 주님이 있으면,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이 도와주시면 되는데, 오늘 이 새벽에 그 주님을 의지하고 나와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셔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를 얻게 하시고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충만케 하시며 또 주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